모세가 미디안에서 양을 치던 중 호렙산에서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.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그 나무가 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것이었습니다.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. 모세야, 모세야. 모세가 대답했습니다. 내가 여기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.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. 하나님은 자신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모세에게 명령하셨습니다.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라. 모세는 두려워하며 말했습니다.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해낼 수 있겠습니까? 그러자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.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. 하나님의 부르심은 두려움보다 크고 그분의 동행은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말씀을 함께 나눠주세요.